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엘비비 크리에이터 곰아나입니다. 프로자취러가 될 수 있는 첫 단계 어떤 게 있을까요? 청소를 잘하는 거? 요리를 잘하는 거? 인테리어 어플에 소개될 만큼 인테리어를 예쁘게 하는 거? 띠! 전부 다 아닙니다. 바로 공과금을 잘 관리하는 것이 프로 자취러의 첫 단계인데요. 그렇다면 공과금 어떻게 하는 게 잘 관리하는 걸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동이체를 걸어두는 것, 스케줄러에 적어두고 그때그때 관리하는 것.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자동이체를 걸어두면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그때그때 돈이 빠져나간다는 장점이 있지만 정말 신경을 쓰지 않게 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반면 스케줄러에 적어두고 관리하는 건 그때그때 청구서를 꼼꼼하게 보기 때문에 내역들을 꼼꼼하게 챙겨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내가 너무 바빠서 스케줄러를 소홀히 한다거나 너무 바빠서 깜빡했다가는 연체료를 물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걸까? 그래서 곰아나가 추천을 드립니다. 바로 이 어플 카카오페이를 활용하는 건데요. 다들 카카오페이 지금까지는 밥을 먹고 더치페이를 한다거나 친구에게 간편하게 송금하는 용도로만 사용하셨겠지만 이제부터는 공과금을 관리하는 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잠깐 볼게요. 우리는 이 메뉴들 중에서 청구서, 바로 이 메뉴에 주목합니다. 바로 납부 메뉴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바로 납부를 할 수가 있고, 내 청구서는 내가 신청한 청구서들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처음에 청구서 신청하기 메뉴를 통해서 내 이름을 넣고 청구서에 나와 있는 계약명과 명세서 번호 혹은 고객 번호를 넣어서 신청하기를 누르면 내가 돈을 내야 하는 시기마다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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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페이가 나를 못살게 굴면서 돈을 내라고 알림을 보내줍니다. 자세히 보기를 클릭해 볼게요. 내가 이번 달에 내야 되는 전기요금은 이만 칠천삼백 원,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까지 내야 된대요. 지난달 대비 이천오백 원 절약했고 사용량은 연간 평균, 지역 평균 얼마이고 사용 금액 추이는 이렇게 되고 상세 내역은 이렇다라고 아주 자세하게 한눈에 볼 수 있는 메뉴들이 쭈루루룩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에서 납부하기 버튼 하나만 클릭하면 이만 칠천삼백 원 납부 완료! 어때요 여러분? 카카오페이 이용해서 청구서 관리하는 거, 공과금 납부하는 거 어렵지 않죠? 카카오페이의 청구서 기능을 이용해서 공과금을 납부하면 일단 신청해두는 것만으로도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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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돈을 낼 시기를 잊어버릴 일이 없을 만큼 알림을 철저하게 해줍니다. 게다가 내가 미리 카드만 하나 설정해두면 납부하기 버튼을 하나 누르는 것만으로도 납부가 한 번에 해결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청구서를 보는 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익숙하지 않은 일들을 화면으로 보면 한눈에 제대로 이해하시기 쉬우실 겁니다. 곰아나 누나, 대학생이 가입할 수 있는 금융상품 알려주세요. 곰아나 언니, 자취생이 돈 아낄 수 있는 재테크 방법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질문을 정말 정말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우리가 반드시 돈을 불려야만 재테크가 아니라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는 돈들을 꽉 잡는 것만으로도 재테크를 성공하는 겁니다. 게다가 이렇게 앱으로 어플로 하는 재테크를 우리가 앱테크라고 부르는데요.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수 있도록 앱테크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